자, 여러분, 인간, 고래, 쥐. 겉보기엔 정말 공통점 하나 없어 보이죠? 근데 이들이 전부 포유류라는 이름으로 똑같은 생존 게임을 하고 있다는 사실 아세요? 태어나고, 자라고, 번식한다. 규칙은 아주 단순해요. 하지만 그 게임을 풀어가는 방식은 저마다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지금부터 포유류들의 놀라운 생존 전략, 그 비밀의 각본을 함께 펼쳐보겠습니다.
이런 상상 한번 해볼까요? 우리처럼 젖을 먹고 자라는 포유류가 글쎄요, 새처럼 알에서 깨어난다면 어떨까요? 에이, 말도 안 되는 소리 같다고요? 근데 지구상에는 실제로 그런 녀석들이 존재합니다.
아니면 이런 건 어때요? 태어나자마자 정말 젤리 같은 몸으로 눈도 못 뜬 채로 오직 살아야겠다는 본능 하나로 엄마 주머니까지 목숨을 건 등반을 해야 하는 운명이라면요? 놀랍게도 이건 역시 실제 포유류의 이야기입니다.
네, 바로 이거예요. 포유류는 전부 출생, 성장, 번식이라는 똑같은 각본을 따르는데 그 연출 방식이 정말 천차만별이라는 거죠. 그럼 모든 이야기의 시작, 그 엄청난 탄생의 순간부터 한번 들여다볼까요?
포유류가 세상에 나오는 방법, 크게 보면 딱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탄생 이야기들을 하나씩 만나보시죠.
첫 번째는 우리한테 제일 익숙한 방식이죠. 바로 태반 포유류. 우리 인간을 포함해서 지구상 포유류의 거의 대부분이 이 그룹에 속하는데요. 새끼가 엄마 뱃속이라는 진짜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곳에서 태반이라는 생명줄로 영양분을 쫙쫙 받으면서 거의 완성된 형태로 태어나는 거예요.
다음은 유대류, 캥거루나 코알라 생각하시면 돼요. 얘네는 진짜 믿기지 않을 정도로 미성숙한 거의 태아에 가까운 새끼를 낳거든요. 그럼 이 작은 생명체는 오직 본능 하나로 엄마의 주머니, 그러니까 육아낭까지 필사적으로 기어 올라가야만 해요. 거기가 바로 제2의 자궁이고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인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포유류 중에서도 가장 기묘한, 뭐랄까, 이단아 같은 존재, 바로 단공류입니다. 오리너구리 딱 떠오르시죠? 털도 있고 젖도 먹이니까 완벽한 포유류인데 세상에 알을 낳는다니깐요. 이건 뭐 거의 진화의 역사책에서 방금 뿅 하고 튀어나온 것 같은 살아있는 화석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죠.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세 가지 전략의 차이가 한눈에 딱 들어오죠? 임신기간, 태어날 때 상태, 먹이를 얻는 방식까지 완전히 다른 세상 이야기예요. 결국 우리 새끼를 어디서 가장 안전하게 키울까? 이 질문에 대해서 자궁, 주머니, 그리고 알이라는 각자 다른 답을 내놓은 거죠.
태반 포유류의 자궁 속, 거기가 얼마나 역동적인 곳인지 쥐를 예로 한번 볼게요. 착상하고 나서 딱 11일 만에 뇌, 눈, 다리 형태가 잡히고요. 불과 24일 만에 완벽한 하나의 개체가 돼서 태어납니다. 와, 한 달도 안 되는 시간에 세포 하나가 완벽한 생명체로 조립된다니 이건 정말 경이롭다는 말밖에는 할 수가 없네요. 자, 이렇게 무사히 태어났다고 해서 끝이 아니죠. 이제부터가 진짜 생존 게임의 시작입니다. 바로 살아남는 법을 배우는 시간이죠. 새끼 동물들이 막 장난치면서 노는 거 보면 어휴, 귀여워 하고 그냥 보게 되잖아요. 근데 사실 그거 그냥 노는 게 아니에요. 미래를 위한 가장 치열한 생존 훈련인 셈입니다. 우리랑 가장 가까운 친척인 침팬지를 한번 볼까요? 얘네들 노는 거 보면요. 이건 그냥 완벽한 교육 과정이에요. 나뭇가지로 흰개미 파먹는 기술부터 복잡한 몸짓 언어, 무리 안에서의 서열까지 이 모든 걸 놀면서 배우는 겁니다. 말 그대로 놀이가 학교고 학교가 놀이터인 거죠. 특히 얘네 소통 능력은 진짜 상상을 초월해요. 침팬지가 쓰는 소리 종류가 몇 가지나 될 것 같으세요? 놀라지 마세요. 무려 15가지가 넘습니다. 위험 신호부터 반갑다는 인사까지 이 다양한 소리들로 아주 복잡한 사회적 관계를 맺고 사는 거죠. 자, 이제 다 자란 성체들의 세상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곳은 번식을 위한 치열한 경쟁, 그리고 생존을 위한 놀라운 협력이 교차하는 그야말로 한편의 드라마 같은 곳이죠. 포유류의 사회는 진짜 극과 극을 달려요. 한쪽에는 강력한 리더 밑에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늑대의 군대 같은 사회가 있고요. 다른 한쪽에는 우리 함께 살자 하면서 모두가 힘을 합치는 미어캣 공동체 같은 사회가 있는 거죠.
늑대 사회의 질서는요, 막 피 튀기면서 싸워서 정해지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이런 아주 정교한 의식으로 유지가 되죠. 서열이 낮은 늑대는 몸을 낮춰서 복종을 표현하고 우두머리는 그걸 받아들여요. 이 행동 하나하나에 나는 너한테 덤빌 생각 없어. 우린 한 팀이야. 라는 복잡한 메시지가 다 담겨 있는 겁니다.
미어캣의 생존 방식은 정반대예요. 키워드는 바로 협력과 분업이죠. 누구는 보초를 서서 하늘을 살피고 누구는 먹이를 찾고 또 누구는 새끼들을 돌봐요. 보초가 위험해 하고 소리치면 모두가 하나처럼 딱 움직이죠. 한 명의 희생정신이 곧 우리 모두의 생존을 보장하는 완벽한 팀플레이를 보여주는 겁니다.
자, 이제 시야를 좀 더 넓혀서 숲 전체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본 모든 포유류들은요, 결국 먹이사슬이라는 거대한 생명의 그물 안에서 각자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먹이사슬의 가장 기본, 초식동물부터 시작해볼까요? 소는 대체 어떻게 그 질긴 풀만 먹고 그 거대한 몸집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비밀은 바로 4개의 방으로 나뉜 위, 그리고 한 번 삼켰던 걸 다시 꺼내서 씹는 되새김질에 있습니다. 말하자면 몸 안에 세상에서 가장 정교한 발효 공장을 24시간 돌리고 있는 셈이에요.
이 거대한 공장을 돌리려고 소가 하루에 뱉어내는 침의 양, 상상이 되세요? 무려 150리터, 40갤런이나 돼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웬만한 집 욕조를 가득 채울 수 있는 양이에요. 이 모든 게 다 오직 풀에서 에너지를 한 방울이라도 더 짜내기 위한 진화의 결과물이라는 거죠. 대단하죠? 자, 그럼 먹이사슬의 반대편 끝에는 누가 있을까요? 바로 최상위 포식자죠. 사자의 사냥은 정말 한편의 예술 같아요. 숨을 죽이고 살금살금 다가가서 폭발적인 스피드로 달려들고 단 한 번의 공격으로 정확하게 숨통을 끊어버립니다. 이건 수만 년 동안 갈고 닦은 완벽한 사냥의 기술 그 자체입니다.
이 피라미드는 생태계의 아주 중요한 법칙을 보여주고 있어요. 모든 에너지는 식물, 즉 생산자에서 시작되죠. 초식동물은 그 식물을 먹고 육식동물은 그 초식동물을 먹고요. 근데 위로 올라갈수록 에너지가 계속 사라지기 때문에 피라미드 꼭대기에 있는 최상위 포식자는 항상 그 수가 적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바로 균형입니다. 만약에 초식동물이 너무 많아져서 풀을 다 뜯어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초식동물도 굶어 죽겠죠. 반대로 육식동물이 초식동물을 싹 다 잡아먹어버리면 육식동물 역시 먹을 게 없어서 사라지게 될 거고요. 결국 포식자와 피식자는 서로를 조절해주면서 이 생태계의 건강한 균형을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이 모든 경이로운 생존 전략은 결국 균형이라는 딱 한 단어로 요약돼요. 그런데 말이죠. 만약에 이 먹이 사슬의 균형을 그냥 깨버릴 정도로 압도적으로 강력한 종이 나타난다면 그때는 어떻게 될까요? 어쩌면 그 질문에 대한 답과 책임은 바로 우리 자신에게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